아, 배고프다. 그러게. 어? 어떻게 저렇게 미남이 있을 수가 있지? 어? 어떻게 저렇게 미남이 있을 수가 있지? 왜 이러는 걸까요? 히히, 나랑 잘 어울리는 것 같군. 아니야, 내가 더 잘 어울려. 어, 어, 누구세요? 저는 제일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똑똑하고 섹시한 깡순이에요. 저는 세상에서 제일 귀엽고 깜찍하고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하고 예쁘고 핑크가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깜찍해요. What? 안 되겠다. 개나리 춤으로 유혹해야겠어. 안 되겠다. 나도 개나리 춤으로 유혹해야겠다. I am 외국인. 빠라밤밤밤밤. 크크루 핑퐁 다 한국인인데. 이러면 안 돼요. 사기꾼은 나쁜 거예요. 사기치면. 알지. 아, 짜증나네. 사기는 안 돼요. 오랜만에, 오랜만에 깡돌이 목소리. 안녕하세요. 저는 깡돌이에요. 오늘은 바로 어, 처음에 나왔던 거.